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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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걔네들 다 곱한 다음에 그 결과를 구하고 거기다 얼마를 해주면 돼? 로그 5를 취해주면 되겠지. 맞아? 그럼 내가 이제 얘네들을 그냥 내두면 안 되고 밑변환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야. 로그 3의 4잖아 얘가. 그러니까 로그 3의 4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로그 4의 5가 이렇게 있는 거라고. 로그 이렇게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럼 더 이상 계산이 돼, 안 돼? <coughs> 더 이상 계산이 돼, 안 돼? 이 상태로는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무슨 공식을 써봐야 돼? 뭘 써야 될 거야? 뭘 써야 돼? 밑변환 공식을 써야지. 밑변환 공식 많이 배워서 3개 배웠잖아, 3개.
네.
그 중에 내가 내 마음대로 밑을 정하는 문제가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그러면 이런 문제 풀 때는 그냥 밑을 10으로 자꾸 풀어, 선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얘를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밑을 10으로 바꿔봐. <clears throat> 됐어?
네.
다른 친구들은 다 된 거야? 198번? 안 된 친구들은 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보여? 보여? 이렇게 푸는 거야, 그래서. 보여? 이거 약분 되는 거 보이냐고, 이거.
네.
그럼 다 약분 되겠다, 안 되겠다? 되겠다, 그지? 다 되겠지, 그지? 다 되겠지? 얘랑 얘도 돼, 안 돼? 이렇게. 얘랑 얘도 돼, 안 돼? 얘랑 얘도 돼, 안 돼? 됐어? <coughs> 근데 243은 뭐의 몇 승이야? 3의 5승.
4, 5승.
<clears throat> 그럼 얘가 3의 5승이지. 그럼 저기 지수에 있던 5는 바깥으로 나가, 안 나가, 얘는?
나가요.
그럼 5가 나갈 수가 이렇게 있지?
네.
그럼 얘랑 얘는 지워져, 안 지워져?
지워져요.
똑같으니까.
5,
로그 10의 3, 로그 10의 3이니까 지워져, 안 지워져?
아,
지워지지? 그럼 뭐만 딱 남아?
5,
5. 5가 답이야? 로그 5의 5가 답이야?
로그
로그 5의 5가 답이지. 답은 1이야.
아유, 콧물이 자꾸 나와. 큰일 났네. 이렇게 푸는 거야. 잘 갔다 와. 맛있는 거 사와. 이거 어디 간다 그랬지? 몇 번 얘기했는데 까먹었다. 홍콩 간다 그랬나? 지수 매년 한 군데씩 가. 걔는. 니네 안 가냐? 가면 얘기해줘라. 또 다음 질문. 지금 진우는 라이트 스탠드 다 된 거 같은데? 오케이. 빨리 너 시험지 풀고. 선호는 됐어 이제 198번?
네.
또. 없으면 넘어갑니다. 가은이도 라이트 스탠드 다 풀었어?
네.
동아는?
네, 다
질문. 모르는 거, 궁금한 거.
네. 앞에서 해도 돼요?
로그에서 일단. 지수는 따로 해. 지수까지는 받아줄 시간이 없고. 지수는 이따가 해, 따로 개인적으로. 다 됐어 이제? 몇 번 선호? 빨리빨리 해. 좀.
197이요.
왜 이렇게 눈치를 살펴? 197 방금 알려준 것대로 해봐.
했는데,
응. 뭐뭐 지워져?
어,
로그 3은 지워질 거고 로그 5도 지워질 거 아니야. 그럼 로그 10의 2분의 로그 10의 8 아니야?
네.
그럼 8은 뭐의 몇 제곱이야?
2의 세제곱.
그럼 다 3이네. 써줘야 돼? 응. 야 임마, 아이 좀 못 알아먹어. 이게 그러면 이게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엄마? 이거 아니야?
선생님, 근데 197번 그 GPT한테 물어봤는데 공식 중에 저 곱해졌을 때 그냥 앞에 있는 거 지수랑 뒤에 있는 거 지수 바뀌면 된다라고 알려주던데, 그런 공식이 있다고 알려주던데 맞아요?
알려줄게.
네.
이거 아니냐고 선우야.
네.
저거 줘? 또 풀어 똑같이 해줘? 되잖아 이거. 아니 이게 쉬워야 되는데. 야, 그냥 바로바로 와야 돼. 왜 이렇게 헤매? 선우 헤매네. 야, 이거 봐봐. 로그 2에 3이잖아. 그냥 로그 10은 이제 생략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쓰면 되잖아. 어? 이거 약분되는 게 보이잖아 이제. 이거 두 개 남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로그 8은 2가 3개 있는 거잖아. 약분 치면 3 아니냐 이거야.
아,
야, 이 정도 분수 계산이 안 되면 어떡하냐. 아, 다 적어줘야 되냐? 선우야, 너 잘하는 줄 알고 쌤이 지금 칭찬 많이 하고 있는데 갑자기 확 떨어진다. 신뢰도. 신용도 확 떨어진다. 맞잖아. 야, 그러니까 이거 봐봐 여기 이제. 여기 봐봐 얘들아. 그 로그의 밑변환을 잘 쓰는 게 이제 장땡이야, 장땡. 자, 여기 봐 얘들아. 공식으로 설명해 줄 테니 여기 별표. 이거 잘 정리해놔. 여기 봐. 다섯 명 다 봐 여기. 쳐다봐. 여기 쳐다봐. 자, 이제 니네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익숙해졌다라고 치면 밑변환 공식을 쓰면 얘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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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면 A, B, B, C, C, A에서 맞물린단 말이야. 보라고 진우. 들으라고 이따 쓰고. 봐. 그럼 이렇게 맞물리잖아. 그럼 이 결과가 그냥 1이야. 그러니까 왜 1인지 보고 앞으로 외워서 쓰는 거야. 선호야, 얘는 자 밑이 10인 로그로 바꿀 수 있어 없어? 밑이 10은 생략이 가능해. 그냥 이렇게 쓸 거야. 로그 A야 얘는. 얘는 그냥 로그 B야. 내가 밑변환 공식 쓴 거라고 얘는. 알아먹어? 그럼 얘는 뭐냐 이거야. 로그 B분의 로그 C일 거 아니야. 느낌이 오냐고. 이게 지워진다고. 얘는 로그 C분의 얼마야? 로그 A일 거 아니야. 이게 지워지고 이게 지워져서 1 된다 이 말이야. 끝난 게 아니야. 여기 들어. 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이게 됐지? 아, 그러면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된다는 얘기야. 어? 어? 그러면 이제 변형 간다. 이거 봐, 진우야. 아이씨, 진짜. 이씨.
같은 문제예요.
그럼 여기를 A를 어? D로 바꿨어. 그럼 답이 뭐야?
답이 뭐야?
로그 A 하고
로그의 A의 D라고. 왜? 얘랑 얘랑 얘는 얘는 날라가고 얘랑 얘만 남으니까 로그 A의 D가 된다라는 거야. 중간의 과정은 이거라고. 이게 생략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이제는. 느낌이 오냐? 니 오냐? 그러면 여기까지 왔다고 치자. 느낌 와?
아,
다 약분되는 거 이제 느껴져?
네.
맨 앞에 뭐 남어? 맨 뒤에 뭐 남어?
256.
256.
네.
256 2의 몇 승이야?
7승? 8승?
8승. 얘는 2의 8승이지? 답이 로그 2의 256이 답인데 답은 8이다 이거야.
음,
이게 이제 빨라질 수 있다는 얘기야. 쌤이 그 얘기를 이제 해주는 거야. 밑변환 공식을 니랑 연습을 많이 하고 왔으면 이제 이런 것들이 자유자재로 돼야 된다라는 뜻이야. 그걸 챗GPT가 설명해주고 있는 거라고.
아,
그래서 맨 앞에 밑하고 맨 뒤에 진수만 섞으면 된다 이런 얘기야.
아.
자리 바꾸라는 말은 틀린 말이야. 자리 바꾸는 건 안 되고 로그 A의 D가 답이다 이거지. 그래서 지금 니네가 이제 기록해야 될 건 뭐야? 두 가지를 기록해야지. 여기가 일단 D라고 돼 있을 때 이걸 기록해. 이게 제일 중요해. 이걸 그냥 그대로 기록하라고. 됐어? 이거 하나만 기록하면 끝나는 거지. 그럼 만약에 D가 A면 여기다 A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D가 7이면 여기다 그냥 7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 내용을 기록하면 된다 이거야. 그럼 이제 앞으로 이제 곱하기 관련된 문제는 좀 빨리 풀 수가 있겠지. 그럼 이제 197번은 봐봐. 답이 뭐야 그냥. 3 지워지고 5 지워지고 로그 2에 8일 거 아니야. 로그 2에 8은 3이잖아. 답이 암산된다 이거. 됐어? 자, 그러면 좀 더 넘어가 보자. 208번까지는 했었지 우리가? 그러면 이제 200 이거 해보자. 209번.
자, 로그의 성질 1번이 뭐였지? 로그의 성질 1번 이선호. 자, 로그 A1은 얼마야?
0.
아, 빨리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한참 걸리는구나. 이현준, 로그 A의 A는 얼마야?
1.
그게 두 번째 성질이야. 세 번째 성질, 로그 A의 MN은 뭐로 찢을 수 있어, 동아야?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잘했어. 가은아, 로그 A의 n분의 M은 어떻게 할 수 있어?
A요.
로그 A의 n분의 M.
M에서 M, N분의 N?
n분의 M.
M에서 N을 빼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로그 A의 n분의 M을 식으로.
로그 A의 M 빼기 로그 A의 N.
그렇지. 뺄셈으로 표현할 수 있다. 그게 4번 성질이야. 너 왜 책 보고 있어, 임마? 5번 성질이야. 이제 로그 A에 B가 있어.
네.
로그 A에 B.
네.
근데 B의 M승이야.
B M승이요. 네.
그러면 그 M이 앞으로 나갈 수 있지?
네.
말해보면
M 로그 A B.
그게 5번 성질이고 6번도 네가 해 그냥.
네.
로그 A에 B가 있는데 A에는 N승이 걸려있고 B에는 M승이 걸려있어.
네. 네, 네.
그러면 뭐로 바꿀 수 있어?
앞에 N M.
N분의 M.
네, N M.
N분의 M이고 로그 A의 B로 표현할 수 있다.
아, N분의 M.
오케이? 이게 6번 성질이야. 됐니? 자, 밑변환 공식 1번이 뭐였지? 로그 A의 B는 뭐분의 1과 같다? 선호.
네.
로그 A의 B는 뭐분의 1과 같다?
B분의 A분의 로그 B분의 아니, 로그 B의 A분의
그렇지. 로그 B의 A분의 1과 같다. 오케이. 현준이, 내가 원하는 밑줄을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거든? 그 로그 A의 B는 뭐분의 뭐와 같다?
네.
로그 A의 B는 뭐분의 뭐와 같다? 내가 원하는 밑줄을 잡은 다음에 가은이가 해라 그냥. 로그 A의 B는
로그 10의 A분의 로그 10의 B.
10으로 해도 되고 C로 해도 되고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게 밑변환 공식 2번이야. 3번 밑변환 공식이 뭐였지 동아야? A의 로그의 B의 C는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 있다 없다? <clears throat> 이게 밑변환 공식 3번이야. 9개를 배웠지? 9개 다 암기했지? 그거를 바탕으로 문제를 만들어 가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잖아 지금 이거. 이거는 이렇게 찢어지는 거야. 봐봐. <clears throat> 이게 지금 3승이잖아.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럼 얘는 이거야.
보여? 몇 번 성질 쓴 거야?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과 같다. 그걸 쓴 거야. 이해되니 이제? <clears throat> 이 바깥으로 나갈 수 있어 없어? 있고. 얘는 얼마야 그럼?
1.
1이지. 몇 번 성질 쓴 거야? 2번 성질 쓴 거야. 얘랑 얘랑 같으면 1이다 라고 한 거니까. 답 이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안 되니? 그러니까 이걸 찾으면 된다라는 거야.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는 일단 이해됐어? 오케이, 좋아. 자, 그럼 결국 로그 x, y가 이제 필요한데 중요한 포인트는 밑이 같아야 돼, 달라야 돼? 밑이 같아야 돼, 달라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요.
밑이 같아야 돼. 밑을 정해야 돼, 말아야 돼?
1.
정해야 되겠지? 지금 밑을 뭐로 정할래?
A,
A 또
음, B,
B 또 밑을 뭐로 정할래? 답이 안 나왔어.
2
2로 잡아야지.
음,
왜? 쌤이 뭐라고 그랬지 항상? 많이 출현하는 거, 연결되는 숫자로 밑을 잡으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지금 밑을 2로 잡아야 되는 거야.
음,
됐어? 됐어? 그러면 지금 말로 해볼게. A는 얼마야? 로그로 바꾸면 A는 얼마야?
2x.
로그 2x. 로그는 왜 빼?
네네.
A는 로그 2x 보여? B는 로그 2에 뭐야? Y 됐니? 다시 A는 뭐라고?
로그 2에 로그 2의 y.
로그 2x. B는? 오케이. 됐니 여기까지? 자, 그럼 밑을 다 뭐로 바꿔야 돼 지금?
2.
2.
2로 바꿔야 돼. 그럼 맨 마지막 거 저 2로 바꾸면 어떻게 되니 식이? 맨 마지막 거 저거 2로 바꾸면 어떻게 되니? 말해봐. 로그 2에 xy분의 로그 2에 xy 세제곱. 밑변환 공식 그냥 쓰는 거야. 밑을 내가 원하는 밑으로 바꿀 수가 있다가 밑변환 공식이잖아. 동아야 뭐라고?
로그 2의 XY분의 로그 2의 XY 제곱.
그게 뭐가 오든지 항상 그렇게 바꾸는 거라고. 현준아, 이해됐어?
예.
여기 식이 아무리 복잡해도 지금 말하는 대로 다 바꾸는 거야. 밑을 뭐로 잡아야 된다 지금은? 2. 왜? 여기도 2고 여기도 2니까. 그지? 이해돼요? 됐어? 오케이. 그러면 아까 전에 쌤이 써줬던 거는 한번 연습해 본 거야. 그건 밑을 내가 2로 잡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잡고 한 거야. XY로 잡고. 근데 지금은 2로 잡아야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럼 진우가 이거 찢어보자. 불러.
로그 2x 더하기 로그 2y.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B란 얘기야.
아,
그럼 이거 선호가 찢어볼래? <clears throat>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y 세제곱.
Y 세제곱인데 3은 앞으로 나갈 수 있어 없어?
3,
이렇게. 됐어? 이해돼?
오,
돼? 안 돼?
돼요.
그 답이 얼마야? 5번이야?
네.
이렇게 찾는 거라고. 자, 그러면 정리해서 요약해서 말해봐. 가은이가 얘기해봐. 어떻게 풀어 이런 관련된 문제는?
많이 나오는 수를 밑으로 잡고
밑을 잘 잡아야 돼. 그 다음 구하고자 하는 값을 그거를 내가 아까 정한 그 밑으로 밑변환 공식을 쓴 다음에 잘 찢어라.
잘 찢어요.
진우야 뭐라고?
네. 비교한 공식.
밑을 하나 정하고 그 밑을 이용해서 구하고자 하는 것을 밑변환 공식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잘 찢어서 처리해라.
위치를 하나 정하고. 네.
됐니?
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자, 210번인데 얘는 밑을 뭐로 해야 돼?
로그.
5로 해야 될 것 같지 않니? 5?
네.
11번은 211번은 뭐로 해야 될 것 같아?
9,
9는 아니지.
3.
3으로 해야 되겠지. 느낌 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 음,
됐어? 그러면은 뭐 해볼래? 210번 해볼래? 11번 해볼래? 10번 먼저 해볼까? 네, 10번까지 풀고 맞추면 11번은 숙제가 되겠습니다. 네, 2분 드릴게요. 풀어보세요. 현준아, A는 얼마야?
예. 어, 로그 5의 3.
이제 쉬워야 돼. 쉽게 나오지? 3분의 2A 아니야? 답이 3분의 2 아니야?
3분의 3분의 2.
이거 쉽게 나와야 돼. 이렇게 하는 거라고. 됐어요?
음.
좋아요. 1분 더 줄게. 11번도 해봐, 그럼. 오.
방법을 이해하면 좀 식이 복잡해지더라도 할 수 있는 거야. 동아야, X는 뭐야?
네. X요?
어.
2분의 로그 3.
잘했어. 자, 참 봐봐. 여기 봐봐. 그럼 요 2를 1로 곱해도 돼. 이해해? 이걸 쓰는 게 더 편해. 로그 3의 a는 2x로 바꾸는 거야.
네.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그럼 2y가 얼마야? 로그 3의 b라고. 그럼 저건 어떻게 돼? 로그의 a의 3에 a의 세제곱 빼기 로그의 3에 루트 b일 거 아니야. 맞아?
네.
어려운 게 아니란 말이야. 3 앞으로 나가지 이렇게. 3 나가지. 2x라고 이제. 이거 봐. 이따 쓰고. 2x잖아. 됐어? B 2분의 1승이잖아 이거. 앞으로 나가면 2분의 1이잖아. 2y라고. 어? 어. 끝났다. 이렇게 하면 제일 간단하다는 얘기야. 정리. 됐어요? 됐어? 유형 9번. 별표를 500개 쳐라. 별표 500개. 졸라 중요해. 별표 500개. 별표 500개 치라고 했더니 어떤 친구는 별표 곱하기 500 하는 애들이 있고,
좋았어요.
별표 곱하기 500 하는 사람이 있고, 별표를 500개 치라 했더니 500승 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뭐가 됐든 중요해. 이건 이제 이름이 있어. 는개이법.
는 K법은 지수 때 했지 한번. 똑같은 거야. 로그 때도 똑같은 거야. 는 K법. 왜 는 K법을 쓰는 거냐면 밑이 다르거든. 밑을 같은 걸로 맞춰주기 위해서 는 K를 쓴다. 는 K법이에요. 그거의 응용입니다. 로그. 로그에서 똑같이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여기 내용이 적혀져 있을 거야. 뭐 샬라샬라 이렇게 써있는데 결론은 뭐냐면 봐봐. 이렇게 식이 적혀져 있어. 그럼 밑을 16으로 잡으라는 얘기일까? 81로 잡으라는 얘기일까? 36으로 잡으라는 얘기일까? 지수가 안 붙은 놈 있지? 그 놈으로 밑을 잡으라는 거야. 얘로 잡으라는 거야. 얘. 얘를 안 주면 K로 놓고 잡으라는 거야. 일단 이렇게 써보자. 자, 그 다음 이렇게 써보자. 자, 잘 들어잉. 여기서 중요한 거야. 이 식을 보고 <clears throat> 2를 표현할 수 있어야 돼. 6에 4x분의 2승이야. 요렇게 지수를 바꿀 수 있어야 돼. 선생님 여기 약분 되잖아요. 약분해서 써도 돼. 오케이. 또 6을 표현할 수도 있어야 돼. 6은 2에 2x 이런 식으로. 또 16은 36의 x분의 1로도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자유자재로 이게 지수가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야. 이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돼. 알겠니? 알겠니? 그리고 얘들아 잘 기억해도 주로 물어보는 거는 역수 모양이야. 봐봐. 뭐 물어보고 있어? 역수 모양을 물어보고 있다. 역수 모양을 물어보고 있잖아. 그지? 그럼 x분의 1과 y분의 1을 찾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근데 x분의 1 쌤 찾았어 못 찾았어 벌써? 찾았지? 그럼 y분의 1을 찾으려면 얘를 봐야 되겠네? 얘를 보면 되겠네. 그지? 그럼 81은 뭐니? 36에 y분의 1이란 말이야. 이렇게 만들으라고 니네가. 보고. 됐어? 그럼 36, 36 밑이 같아 달라? 같지? 지수랑 지수를 뭐해서 찾으래? 더한 거 찾으래. 그럼 얘하고 얘를 변변 뭐 하면 돼? 곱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풀어가는 거야. 따라서 16 곱하기 81이 36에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그럼 16은 2의 몇 승이야? 80은 3의 몇 승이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 4는 똑같으니까 6의 4승이랑 똑같은 거야. 됐어? 그럼 오른쪽은 뭐야? 6의 제곱이잖아 이게. 맞아? 답이 뭐다 얘는?
2.
중요하다. 자, 213번이야. A분의 2를 찾아야 돼. 찾은 다음에 쌤한테 얘기를 해줘라. 찾은 사람 끄덕끄덕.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찾은 사람 이제 B분의 3도 찾아. A분의 2 찾았니 현준이?
네.
A분의 2 찾았니 현준이?